사당역 파스텔시티에 위치한 심비디움2에 다녀왔습니다. 4만원대의 초밥 뷔페로 기본적인 음식은 있지만 종류가 많지 않고 해산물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초밥 뷔페인 만큼 스시와 사시미를 살펴보면 다양한 해산물 막기가 있습니다. 막기류는 먹어보지는 않았어요. 초밥류는 새우, 갑오징어, 연어, 참치, 광어초밥이 있습니다. 여기 초밥 괜찮네요. 밥양도 많지 않고 회도 숙성되어 감칠맛이 좋습니다. 연어회의 경우 계속 잘라주시는데 뱃살 쪽을 잘라주셔서 먹었습니다. 기름지고 좋아요. 광어회는 담백하면서 숙성된 감칠맛이 좋았고 식감은 부드러웠습니다. 활어회의 탱탱한 식감은 아닙니다. 저는 뷔페에서 참치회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여기 참치는 해동도 잘 되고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참치는 눈다랑어와 황새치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특이한 건 복지리탕이 있었습니다. 자리에 브루스타가 있는데 가져다가 끓여 먹으면 됩니다. 즉석 코너에서는 물회와 알밥도 주문이 가능하네요. 고급 생선인 메로구이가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데리야끼 전복도 있으니 여기 놓치시면 안 돼요. 후식으로 팥빙수까지 야무지게 만들어 먹고 왔습니다. 심비디움2는 초밥 뷔페라기보다는 일식 뷔페가 어울리는 집으로 다양한 해산물을 먹을 수 있어 4만원대라는 가격 이상은 하는 곳이었습니다. 고기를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네요.